니들 광고 하나만 믿고 먹였다가 내 금쪽 같은 내 새끼가 응급실에서 다 토하고 겨우 살아났어. 칼라하리 사막 가는 길에 선셋 투어라는 코스가 있더라고. 근데 혼자 온 사람은 나밖에 없더라고. <laughs> 아니 뭐 막상 딱 갔는데 쓰레기들이 막 널브러져 있고 혼자 온 사람은 진짜 나밖에 없고. 근데 해가 지더라. 저기 막 끝없는 모래 지평선에 노을이 지는 거야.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하면서 노을이 다 사라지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막 눈물이 나더라. 아, 내가 세상의 끝에 왔나 보다. 나도 저 노을처럼 사라지고 싶다. 그냥 아예 없었던 것처럼 사라지고 싶다.
감정이 좀 추스러져야 지정 연기를 할 수 있나요? 아니면
바로 해볼게. 머리 묶고.
혹시 뭐 뽑으셨어요?
그
남자 역할 뽑았대.
조폭 말단 사원.
조폭 말단 사원?
네.
음.
어떡해.
그니까요. <laughs> 조폭. 아. 여기 책임자 누구야? 누가 이 물건을 판 거야? 이 쓰레기 누가 팔았냐고! 새끼들 눈도 안 마주치고 눈인사를 하던가 뭔 리액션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멀뚱멀뚱 눈만 깜빡거리고 반응이 없어? 너야? 너야? 너냐? 어쭈, 고개를 다 돌려? 그래. 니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그래, 좋아! 책임자 나올 때까지 나 어디 가나 봐라.
아이, 누가 경찰 좀 불러요. 경비를 부르.
누구냐? 누가 속닥거렸냐? 경찰? 불러. 뭐 검사, 판사, 법무부 장관, 뭐 외교통상부 장관 다 불러. <laughs> 나 폭력전과 오범이고 집보다 뭐 빵에서 오래 산 놈이야. 이 쓰레기 새끼들. 내가 만들었어도 이렇게는 안 만들겠다. 니들 광고할 때 뭐라고 했어? 뭐 숙취해소 백 퍼센트? 내가 이거 아들 먹이고 죽일 뻔했다고 이 새끼들아! 출소되자마자 아들이 성년이 돼서 기쁜 마음에 술을 마시는 법을 가르치려고 다음날 알코올...
해독이 안 돼서 아주 황철길 갈 뻔했다고. 황철길 갈 뻔했다고. 니들 광고 하나만 믿고 먹였다가 내 금쪽 같은 내 새끼가 구급차에 실려와서 응급실에서 다 토하고 겨우 살아났어. 병원에서 뭘 먹었냐고 그러길래 밤새 술 먹고 해독제 먹였다고 했어. 알코올 분해 효소 백 퍼센트라며. 근데 내 아들이 왜 맛이 가? 니들이 이렇게 장사할 거야? 내 아들 어떻게 책임질 거야? 내가 조폭생활 청산하고 다시 사회 시작을 맘먹으려는, 시작하려고 맘먹었는데 니들이 왜 나를 힘들게 하냐? 책임자 나와!
예, 제가 책임자입니다.
네가 책임자야? 내 아들 책임져! 책임져 이 자식아!
아하, 예, 이것 좀 넣으시고요. 어? 어? 에? 아니, 호, 호식이 형님? 굴, 굴레방다리 김호식?
네가 굴레방다리로 또... 에? 너 닭전머리 복민수?
아, 맞네, 누님. 아니, 어디서 익숙한 목소리다 싶었습니다. 에?
네가 여기 알코올 분해 효소 책임자야? 백 퍼센트?
아, 형님, 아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결혼도 안 하신 분이.
아, 일단 밥이나 함께 하자. 밥 먹으면서 내가 자초지종을 말할 테니까 그냥 일단 나와라. 이 밥, 뭐야, 뭐야, 닭전머리야. <laughs> 네.
아이고, 물 좀 마시고요. 해보니까 어때요?
어려웠겠다, 이거는 지정 연기는. <laughs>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 안 좋았다 그러네요.
일단은 문제점을 먼저 좀 네. 말씀을 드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발음, 딕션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그게 어떤 이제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냐면은 본인은 몰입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역할에, 캐릭터에. 근데 그 몰입을 했던 감정이 여기까지 못 오는 것 같아요.
음,
어, 그러니까 거기 머물, 여기 어, 어딘가에서 머물러 있어요, 지금. 그게 좀 전달이 되면 같이 슬프고 같이 동화가 될 텐데 그게 안 와요. 어, 여기 있는 심사위원들 앞에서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연기를 할 때 저 사람들이 내 연기를 에, 오는지 안 오는지 느껴져야지. 어? 저 사람은 지금 내 연기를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데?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자기 연기에 대한 몰입감이 있어요. 조금 더 교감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더 연구를 해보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연기를 하실 것 같아요.
김효은 씨의 문제는 이제 연달아서 얘기를 해야지. 음, 뭐 앞서 얘기했던 발음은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. 두 번째는 슬픔을 승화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유 연기할 때 슬픔을 슬픔으로 계속 붙잡고 갔잖아요.
네.
그건 되게 아마추어적인 모습인 거예요. 웃음으로 그걸 억누르는데도 이상하게 슬픔이 올라오는 이 두 개의 감정을 표정에선 더 나타내 줘야 돼요. 그럼 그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슬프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거든. 대사나 감정은 되게 좋은데 그 이상의 가치를 아직은 발견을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지정 연기를 함에 있어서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읽어봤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뒤에서는 내가 다 들통이 난 거잖아요. 그랬을 때 반전적 느낌을 찾아줘야 돼요. 갑자기 다른 모습으로 튕겨나오는 용수철 같은 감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펴지는 게 속도가 느려요.
음.
연기에 대한 기본 개념은 알고 있고 이해도도 있어요. 감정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그 감정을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이 아직 미성숙해요.
음.
그것만이라도 잘 찾아내면 연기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모습도 좋고 눈빛도 좋고.
눈빛이 좋아요. 연기할 때, 자유 연기할 때 보니까 어, 저 친구는 시선을 잡아서 좀 주목을 끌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발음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. 안 좋아요. 아기 때의 그 발성이 그대로 남아있어요. 그 발성이 안 돼 있으면 이게 다 마이너스예요.
고등학교 때 습관적으로 쓰던 언어가 아직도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네.
언어 교정을 해야죠.
네.
어, 그리고 두 번째는 목소리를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악기 같아서 진짜 튜닝이 잘 돼요.
할 수 있어요. 노력하면. 왜냐면 저도 바꿨거든요. 목소리의 attitude라고 하죠.
음.
그거를 바꾸는 거는 생각보다 쉬워요. 어, 우선은 이제 꺼내서 많이 읽어보세요. 책을 읽을 때 눈으로도 읽고 마음으로도 읽고 입으로도 많이 읽어보세요. 그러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일단 제 부족한 <laughs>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 기억에 가장 많이 남을 것 같은데, 연기를 함에 있어서 뭐 몰입력이나 이런 감수성은 좋지만 그런 거를 전달했을 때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. 발성이라든지 발음, 딕션 그런 거에서 좀 많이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. 음, 음, 십 점 만점에요. 팔 점이요. 왜냐면 이 점수는 <laughs> 제가 하는 거니까 <laughs> 저라도 팔 점이라도 줘야지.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사람이라 팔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나머지 이 점은 더 저의 모습을 보완하고 보완해서 작품에서 보여드리는 걸로.
음, 사실 연기라는 걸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소속사에 들어가게 됐어요. 일단 소속감에서의 뭔가 편안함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안에서 연습이라든지 자체 오디션이라든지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면서 영화나 드라마 오디션을 볼 때 조금 더 긴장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치들이 많이 회사 안에서는 제가 쌓았던 것 같아요. 단점? 소속사 단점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다.
소속사 대표님한테 컨펌 받고.
아, 네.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좀 많이 열어두고 좀 많이 경험해보라고 하는 편이라 제가 이 소속사를 좋아합니다. 누군가의 친구, 누군가의 딸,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역들을 맡으면서 그 스크린 밖에 있는 관객분들은 저의 모습을 보고 좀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